사전 시작. 에, 약간 치킨의 닭발이 졌어요. 역시 듀얼킹이 진심으로 나오니까 너무 세네요.
네. 네, 맞아요.
방금 전도 삼, 사위전 하기 전에
아, 너무 세다.
나 덱을 믿는다.
그때도 진심으로 했었으면은.
자신의 덱을 믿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duelist!
진정한 duel.
아, 중이병 진짜.
중이병?
중이병.
자신의 덱을 믿으면 여러분도 테라나이트 굴 때 베가 데네브를 뽑을 수 있습니다.
뭔 개소리야?
<laughs> 아니야, 진정한 테라나이트는 베가 샴이지.
<laughs> 아니, 뭔 개소리야?
아, 그렇지. 다시 베가 데네브 신심 신경 신충. 아, 좋지 좋지 이런 거.
아니지. 인자, 인자, 인자지.
아, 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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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자도 좋지.
<laughs> 아, 인자, 인자 리빙이지. 아, 맞지, 맞지.
아, 인자 인자 이런 그것도
몇 컷으로 할까요? 사천이니까 사천 컷으로 할까요?
사천으로 사 컷으로.
아, 아.
아니야, 사천 곳을 해야지, 사천이면은.
음, 좋습니다.
썰렁한 농담.
아니야, 네가 그 먼저 했어.
<laughs>
자, 성공, 성공 성공할까?
네가 먼저 그 소리 했으니까 네가
아, 치킨
아, 전 후공하겠습니다.
노잼인 거야. 나는 절대로 노잼이 아니야.
치킨과 닭발 또 후궁선언. 아, 크라운 블레이드 상대로. 아, 크라운 섀도우 블레이드입니다. 하이랜더라서 크라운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저걸로도, 아, 저걸로 들어가 있음.
일단은 한다.
아, 패가 보인다.
일바사
하시죠.
양철 금붕어 가와이요.
효과. 하시죠.
드래곤
귀엽잖아, 쟤.
하시죠.
귀엽게 생기지 않나?
계속하세요.
그리고
아, 또 <laughs> 귀엽지 않나?
플래시!
아, 인성 보소.
뭔 개소리야. 야, 양철 금붕어 귀엽게 생기지 않나?
엔드
어?
양철 금붕어
지랄하고 자빠졌네. 엔드
드로우.
비싼 카드 들고 있네, 양심선 보고.
귀엽잖아, 양철 금붕어.
너, 너 내가 거지. 비싼 카드 많이 들고 다니네.
아, 뭐가라고? 너가 더 귀엽다고 알았어.
아니야, 뭔 개.
그건 인정할게.
카드 세트 turn end.
너는, 너는 지옥으로 떨어져야 될 것 같군.
변태.
헨타이.
아니, <laughs> 내가 왜
쇼타.
일바사
살려?
원래 애니에서 쇼타는 다 변태야. 대부분. 아, 다까지는 아니고 대부분.
특수화
음...
해. 설마 여기서 공격을 하는 건가?
패트리컬 공격
하, 구백 데미지라고.
아니, 미친. 무려 이천짜리라고 숨겨.
God of Flame Bell.
이렇게도 단단하군.
맨페이스트.
아, 톨렌가요?
안 돼.
아, 엄마.
인성 봐라. 엄마 인성 봐라.
야, 미, 야, 오랜만에 추억을 위해서 암천사 어떤데?
엄마.
암초사 같은 소리 하네.
<laughs> 프톨레마이우스 오랜만이시죠?
톨레 인성 봐라.
예.
엔드 페이지시에
드로우.
엔드페이지에 델타 테로스를 겹치겠습니다.
어, end phase 넘어갔잖아.
아야, 아야, 니가 빨리 들어했잖아.
니가 먼저 들어했잖아.
아, 그런 건가?
인성.
그런 거다.
자, 하세요.
야, 야.
아, 애매한데 이거.
야, 나중에 상품도 사진 찍어서 올려야겠지, 같이?
End end end.
그렇지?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어, 맞지, 맞지, 맞지.
음, 상품이 참 좋은 카드군.
들어.
아, 영상 필요 없네.
사이클론 일곱 개. 테이크라.
하세요.
트랙 크라운.
나는 카드랑 다른 게 있네.
잠깐만, 이거 못 들잖아 그래도.
프톨레.
God of Flame Bell.
톨, 에이, 효과 설제가.
아, 여기서 바로 하게?
뭐
그, 교활.
교활한 함정 속으로.
효과 뭔데?
그 자신 묘, 마, 묘지에 마법 함, 아, 함정 카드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고.
그냥 지금 활동하지 뭐.
몬스터 두 장을 선택하고 발동 파괴한다는데.
그러니까 이 두 장, 이 두 장.
아.
아, 이거 하고 하고 아 그냥 천천히 할게.
오케이.
음.
잠깐만, 뭐
아, 플레이시아 저런 식으로 쓰는 거군요.
엔드.
듀얼킹의 새로운 생각. 가드 오브 플레임벨을 발동하기 위해 교화를 날려먹는.
드로우.
원래 이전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설마 일부러 이런 걸 한 건가?
아, 씨. 할 수만 있으면 진짜 할 수
어?
솔레오를 건드릴 수가 없어.
있거든. 어리석은 매장.
오케이.
근데 플레이시아
아, 의상 매장 했을 때 칭.
예.
아자토트?
아자토스인가?
아, 떴다 이렇게.
네, 몬스터 효과 발동 못해요 이제.
사기칼. 사기캐, 사기캐.
간단히 말해 정령 효과 발동 못해요. 한 턴으로 이거는 웬만해선 전개 못하지. 플레이시아도 있고.
튜닝 서포터.
응.
오케이, 서포터.
아, 큰일 날 뻔했네.
어, 방금 밑장 빼기.
어?
아니?
<laughs> 잘못했, 아, 제가 잘못했어요.
뭐가? 언제 밑장빼기가 나온 것이지?
야, 힘들면 히로 그거 세트에서 히로 챔피언 소환해.
어.
엑스칼로. 엑스카리오.
엑스칼리버 그거는 구 대 일 뿐이야.
하, 엔드입니다.
예, 저희가 리게이라서 리게임 음악이랑 동방 음악을 같이 틀었네요.
알겠어요.
동방음악?
이천사백 데미지를 날리는 건가?
저거 저거 동방 거 맞지?
끝났어.
비트니 월드.
어.
오버레드 더 규칙 가가가 자무라이.
사무라이.
사무라이
사무라이, 잠깐만,
자무라이의 효과의 발동.
도로
삼천팔백. 어.
활동.
소재를 하나 제거하고 가가가 몬스터 지정하고 발동한다.
살아있네, 살아있네.
두 번 공격한다.
다가가 몬스터.
어.
공격.
어.
공격.
삼천팔백.
공격. 이천팔백, 이천사백.
삼천팔백, 이천사백.
이천사백, 이천사백.
게임은 끝나지 않았다.
엔드 할게.
듀얼리스트여.
자, 그럼 이제 소환해도 몬스터 효과 무효 안 되지?
듀얼리스트야, 혼을, 혼의 눈을 뜨거라.
어.
어, 플레이시아가 있죠.
근데 플래시가 괜찮아.
귀 하나, 귀 하나.
듀얼리스트 블랙
어, 이천팔백이네 벌써.
어, 천팔백이야.
블랙홀 드로우.
드로우!
패가 몇 장이죠?
듀얼리스트의 샤이닝,
진짜 샤이닝이다.
왜?
샤이닝 드로우.
일반 드로우 개시 시에 이 카드를 보여주는 것으로.
랭크업 매직.
아니,
야, 보여줘 보여줘.
랭크업 매직 어,
매직 세븐 선
어, 세븐.
세븐 스원.
효과
이것으로 인해 미래
넘버즈 백칠 타키온 드래곤 특수
소환했을,
그리고 그리고
소환.
소환했을 때.
어.
다키온 드래곤을 예, 구축해야
나락 나락.
제외.
되는데
알아.
오케이.
제외되었다. 그렇게 제외되었다.
하지만 이것으로
플래시아의 모든 것은 파괴되었다. 정크 싱크로 일반 소환.
그런.
네.
이것으로
효과 발동 튜닝 서포터.
야, 설마 설마 고신
진행.
크루그아
크루그아.
뭐?
나와라 크루그아. 엿먹어라.
이건 안 돼.
튜닝 스포트 효과로
어,
알고 있어.
드로우되던데 저번에
다 꺼져라.
덱으로
잠깐만, 드리크라운 첸 째봤자
육 퍼센트로 돌려봤는데 드로우 되던데
파괴되지.
천 안 찰게.
효과 무효돼도.
왜 안 하는 거지?
안 째, 째면 공격을
뭐가?
오.
하거든.
어.
The Magical Pony in the hall.
게이볼크.
성창 얘 팔백 포인트 내린다.
게이볼크.
공격기 육백 포인트 데미지라고.
파카이시.
상대가 듀얼킹이더라도 너의 듀얼에 향한 혼을 아무도 집어치울 수 없어.
언제 엔터메디얼 Turn end다.
나니?
게임은 끝났잖아.
그렇지.
나니?
와이 안 돼.
해라.
듀얼킹 매우 화나 보인다.
공격.
깍.
육백 데미지.
와, 자해공갈. 효과가 있다.
들어와 파괴. 들어와 파괴.
어, 파괴.
자해 공갈이라니.
이런 잔인한.
그런 건가.
그리고 아이샌드는 묘지에 있었다.
진짜?
어, 아이샌드 묘지 있어?
어.
어?
와!
썼음?
크크크크.
내가 언제 썼어?
수소 수고 수고이.
아까
아까
아!
이게
기억력이 무척 안
엔드.
하이랜더라서 한 장씩밖에 안 들어가요.
좋았다고 한다.
아, 미친, 잠만.
어.
어?
자, 가라. 드로우!
샤이닝 드로우.
드로우!
근데 안 썼을 텐데.
좋았어.
썼어.
오 잠만.
왜?
아니, 아니, 아이샌드가 있다는 거, 묘지 있다는 걸 알았으면 파이언드를 안 썼어, 아예.
아 진짜.
그렇지.
왜 써? 그럼.
그래서 듀
나, 나 묘지 나 쓰는지 모르, 깜빡했어.
아, 듀얼킹 일부러 실수를 했습니다.
아, 잘하면 이기는 깜깜이에요.
닥치고.
원 포 원 레독스를 묘지로.
아니!
아, 미쳤다.
암정룡 레독스.
일단 뻐기는 축으로 가야죠.
제한 카드라지만 정용은
샤오롱.
샤오롱.
일반 소환? 소환,
한 턴이라도 쉴 수
특수소환 특수소환
특수환이야?
있다고 이 카드는!
특수소환.
발동하고 있어?
엔드.
어어. 들어. 욕망의 아가리!
아세요.
와, 욕망.
인성 봐라.
그러게 네가 욕망을 찾았어야지.
금지 카드. 나도 욕망 넣었어야 되는데.
나는 없었어.
야, 근데 이게 조총사 나오면 한 방이야.
도청사가 나올 대가 될까요?
아, 두 장이 있구나, 근데. 두 장이면은.
블랙
어.
어, 설마
엔드 할게.
어.
드로우. 하. 갤럭시 사이클론 파괴.
역시 사이크론. 어, 시공.
시공의 함정 속으로.
와. 묘지에는 정룡이.
정룡이
스타더스트 샤오롱.
아, 잠만.
와, 고 프레임 베르.
가드 오브 플레임벨.
정룡 레덕스.
암정용 레독스.
<laughs> 천육백.
괜찮아.
천육백짜리 아
이펙트 빌러 일반 소환.
와, 설마.
아니!
싱크로.
레벨은 팔.
뭐?
레벨 팔!
스타더스트 드래곤.
별먼지 속이여 스타더스트.
가라 코끼리.
주덕이라니!
<laughs> 스타더스트.
야.
아, 그로어 벌브.
Turn end다.
들어.
묘지로 가면 더 좋은 카드가 아니!
정마의 기사.
종말의 기사 덤벼라.
효과. 활동.
아직 엔터맨은 끝나지 않았어.
듀얼은 끝까지 모른다.
최후의 최후까지 듀얼의 끝은 모른다.
아, 진짜 죽이러 가는 소리 하지 말고, 진짜.
너는 주인공이 아니야! 정신 차려!
아.
듀얼은 끝까지 몰라.
자신의 덱을 믿는다면
아씨, 진짜 죽일 거야.
잡덱이라도 삼쇼마를 뚫을 수 있어.
와씨.
<laughs>
누구 때문에 다, 누구, 누구 때문에, 잠깐만.
삼종마로 마함, 몬스터. 함정이 모두 무효할지라도
누구 때문에 잡대기 되었는데?
자신의 덱을 믿는다면 엑조디아를 뽑을 것이다.
뚫을 수 있다. <laughs>
엑조디아가 없잖아, 되게!
효과 발동.
해.
아, 이거 진짜 소란스러운데.
<laughs> 아, 뭐 하는 거야 진짜.
해피 깃털.
와,
아, 어차피 낚시.
와, 이중소환.
이겼다!
설살.
낚시였다. 아.
아,
그렇게 천 포인트가 까이고.
아 근데 안 죽어 이번 턴에.
아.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공격을 못해, 이번 턴에.
조총사를 뽑으면 돼.
어,
아, 그래?
괜찮아, 괜찮아. 공격 못해, 공격 못해.
왜?
어, 솔차지.
소울 차지 효과.
소울차지 효과야.
아.
잠깐만, 생각 좀.
아, 갑자기 조용해졌어.
와, 자, 표정이요.
아, 잠깐만. 어.
한 장.
아, 씨, 잠깐만.
이.
에? 갑자기 뭔가 하나 추가했는데 부금이 따다따다따다따다따.
Red zone.
패턴 생각하지 마 있잖아.
좋아, 임마!
이천.
이천?
Red zone.
어.
와우, 그렇게도 많이 깠네.
와, 이천. 하시죠.
그리고,
더블 찍고 싶어요.
설마.
아, 어머니.
아, 카스텔.
설마, 조총사가.
아니요. 아, 이 턴에 끝났네요, 그냥.
에, 진짜? 종교 못하는데?
에, 진짜?
당연히, 아, 뭐, 아, 다 공격 못하지.
공격 못.
아, 씨.
아, 당님에 소환했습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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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아야, 그래도.
에.
근데 그중, 그 와중에 뺐잖아.
설마.
아, 조총사 하는 게 낫겠대. 어.
조총사 효과, 발동!
효과. 덱으로 가. 아, 네. 왜 이러지, 오늘따라.
아까웠다.
벌브 효과.
에, 하세요.
나추로비스트
아.
안 돼, 시샤 선생님!
되나?
어?
땅성이야?
땅속이야.
아,
싱크로. 나트비스트.
나트비스네.
아씨. 드로우.
이대로 계속 끌면 지는데!
띠로!
정룡 정룡 정룡.
정용! 정용! 정용!
카드 두 장 세트 턴엔드다.
아니!
드로우! 사이버덱!
페너티스 메이스 카!
<laughs>
죽었다!
<laughs> 에, 듀얼킹의 승리.
아, 사스가 듀얼킹.
아, 역시 듀얼킹.
강력했다.
강력했다.
하지만 치킨과 닭발, 그는 끝까지 힘을 냈다.
닥쳐!
에, 그럼 이걸로 에, 끝. 어.